<clears throat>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다리 밑인데 장소를 좀 바꾸어서 흐르는 물을 배경으로 해서 오늘 태극 FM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 기생 좌파 한동훈 철저 응징 밟아 없애야 건전한 대한민국 선다, 이런 썸네일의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쳐 죽일 똥, 쳐 죽일 똥, 예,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된 이후에 박영수 특검에서 파견검사로 왔던 윤석열 파견검사 밑에서 박근혜 대통령 기소장을 작성했던 한동훈이 기소장을 35번을 수정을 했습니다. 기소장을 35번을 수정을 했습니다. 한동훈이, 그리고 한동훈이 밑에 있는 똘마니 검사 두세 명이 요 근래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막 튀려고 지금 하는데, 변희재 대표가 법무부에 출국 정지 신청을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한동훈이가 박영수 특검에서 파견검사로 나온 윤석열 대통령 밑에서 박근혜 대통령 기소장을 35번을 수정을 하고 그 기소장 낭독을 한 20분가량 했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에게 30년 구형을 했고 벌금을 1185억을 때렸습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은 4년 9개월 동안 서울구치소, 소위 감방에서 영어의 4년 9개월을 생활을 하셨습니다. 얼마나 나쁜 아이입니까? 문재인 때에, 그리고 한동훈이는 이재용 회장, 삼성의 이재용 회장을 17개 혐의로 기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구속을 시키기 위해서 영장 발부해주는 판사가 세 사람 있잖아요. 한 번 기각, 두 번 기각, 세 번의 영장 발부가 돼서 이재용 회장은 감옥에서 2년여 생활을 하고 또 한 번 구속이 돼서 몇 개월 살고 이렇게 했었던 이재용 회장의 17개 혐의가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쓰레기 검사가, 잘못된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쓰레기 검사가 17개 혐의로 이재용 회장을 기소를 했는데 며칠 전에 대법원에서 17개가 전부 무죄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과 더불어 경제적 공동체, 묵시적 청탁, 쉽게 말하면은 박근혜 대통령 함께 했었던 최서원이라고 하는 최순실 씨의 딸인 정유라가 아시안게임에 나가서 말을 타서 아시안게임에 금메달을 탔는데 말 세 피를 준 것이 아니라 빌려준 것입니다. 그 아시안 경기가 끝나고 그 말을 삼성에 다시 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묵시적 청탁이라고 해가지고 한동훈 이 개같은 새끼 검사가 화요일, 목요일 일주일에 두 번, 어떤 때는 월요일, 화요일, 목요일, 금요일 일주일에 네 번을 갔다가 조사를 했습니다. 한동훈 이 개같은 검사 새끼가 이렇게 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박근혜 대통령 고생이 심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기생충, 좌파의 기생충 한동훈 유는 철저 응징을 해서 밟아 없애야만이 건전한 대한민국이 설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방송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제가 찾아봤는데 양승태 대법원장은 49개의 혐의로 1심에서 49개가 무죄가 되고 2심이 이번 9월이나 10월경에 지금 현재 2심 고등법원의 판결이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한동훈 같은 이 개쓰레기 검사가 태블릿 PC라고 해서 최순실 씨가 썼다고 하는 태블릿 PC가 김한수 것이라고 하는 게 변희재 대표를 통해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태블릿 PC 김한수 것 한 개가 태블릿 PC 세 개로 둔갑을 해가지고 장난을 쳤습니다. 우리나라 과학기술 과학기술협의회 수사하는 거기에서 이 태블릿 PC는 최순실 것이 아니고 김한수 것이라고 하는 것을 변희재 대표가 그것을 받아냈던 것입니다. 한동훈 이 개 쓰레기 같은 검사 이 새끼가 이렇게 태블릿 PC도 조작을 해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을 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방금 전에 제가 방송을 하기 위해서 자료를 찾아보니까 한동훈이 밑에서 똘마니 노스를 했던 검사 세 새끼가 사표를 냈다고 합니다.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쓰레기 검사 새끼가 이제 애국으로 튀려고 하니까 변희재 대표가 법무부에다가 출국 정지 신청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뭔가 하면은 그전에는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한 사람이 하루에 몇십 개를 쓸 수 있는 글을 쓰게 했는데 2023년 9월 10일부터는 한 사람이 하루에 3개뿐이 글을 못 쓰게 만드니까 매크로를 통해서 한동훈이라고 하는 개쓰레기 그 에펜네 마누라라고 하는 진인정인가요? 진은정인가요? 그 개 같은 마누라가 자기 본인, 장모, 친모, 장인, 처남 8명, 지그 딸 이렇게 해가지고 매크로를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 부부 김건희 여사를 저주했던 그 글을 5초 사이로 올린 것이 당원 게시판에서 적발이 됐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유튜브의 젊은 친구들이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들어가서 그것을 전부 조사해가지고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자기를 20년 동안 이렇게 길러주고 업어주고 다듬어줬던 그 형님과 형수에게 이런 못된 일을 할 수가 있나요? 김건희 여사의 목줄을 개거리처럼 개에다 목줄을 다는 것처럼 김건희 여사 목줄을 잡아서 어디 못 다니게 가둬둬야 된다고 이렇게 쌍욕 저주를 했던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인간 쓰레기, 이런 쓰레기, 한동훈 이런 개 같은 쓰레기는 철저 응징을 해서 밟아 없애야만이 대한민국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개쓰레기 검사 새끼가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을 시키고 자기 20년 동안 자기를 돌봐줬던 윤석열 대통령 등에 칼을 꽂아서 여기에 똘마니 12명이 탄핵을 시켰던 것입니다. 2024년 12월 14일 날, 그리고 민주당에도 잘못했죠. 12월 7일 날 정족수가 안 되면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다. 일사부조리 원칙에 의해서 한 번 하면은 두 번 다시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친 민주당과 더불어서 더 미친 한동훈 이 개새끼 밑에서 안철수라고 하는 이 개새끼, 조경태라고 하는 이 개새끼, 민주당으로 넘어간 김상욱이라고 하는 이런 개새끼, 동아일보, 조선일보에 있었던 박정훈 이 개새끼, 배현진이라고 하는 MBC에서 있던 이런 개쓰레기, 고동진이라고 하는 삼성그룹에서 있었던 개쓰레기, 하나가비의 조카인 한지아 이런 개쓰레기, 그리고 사격에서 금메달을 땄다고 하는 진종오 같은 이런 개쓰레기, 김혜지라고 하는 눈봉사, 개를 가지고 다니는 김혜지라고 하는 이 개쓰레기, 이런 쓰레기, 김소희라고 하는 이 개쓰레기, 이재명을 빨다가 한동훈이가 컵을 시켜가지고 왔습니다. 김재섭이라고 하는 이런 개쓰레기, 김영동이라고 하는 이 개쓰레기, 이 자료는 그때 당시 국민의힘, 민주당 전부 좌파가 연합해서 192명이었습니다.
여기에 12명이 탄핵에 찬성표를 던짐으로 해서 204명이 됐던 것입니다. 여기에는 우리 자유파 유튜브들이 특별히 우리 이영풍 기자께서 정리를 잘 해 주셨습니다. 여기 12명 가운데 기권을 하거나 무효표를 던진 우재준, 김용태, 곽규택, 서범수, 박수민, 박정하, 김태호 이런 개같은 인간 쓰레기들이 이 나라 자유우파의 대통령을 이 한동훈이라고 하는 개 쓰레기 검사 새끼가, 이런 한동훈이라고 하는 개 같은 쓰레기 검사 새끼가 지 똘마니 12명을 시켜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가지고 4월 4일 날 문형배라고 하는 이런 개 쓰레기 헌법, 개 쓰레기 법관, 이런 개 쓰레기 법관, 개개개 끼끼끼, 개개개 끼끼끼, 개개개 끼끼끼 이런 개 쓰레기들이 파면을 시켜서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에서 그만두었고, 그로부터 2개월 후에 6월 3일 대통령 선거를 했는데 사전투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부정으로 이재명이를 당선시켰다고 하는데, 미국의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의 부정선거를 손보기 위해서 모스탄 대사를 중심으로 해서 FBI, CIA 30명으로 꾸려진 조사단을 한국에 보내서 이것을 발본색원한다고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 한국의 의원단이 미국에 갔을 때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이 이 한미 여야 의원들 열 몇 명인가요? 거기에서 경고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민주당 아이들이 노발대발 대들었다고 그럽니다. 나경원이의 페이스북에 의하면 굉장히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 한동훈이라고 하는 이 개 같은 새끼가 이제 국힘의 당대표로 나오려고 하다가 여론조사가 미치지 못하니까 이제 애국으로 튀려고 지 밑에 똘마니 검사 새끼 세 마리가 사표를 내고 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변희재 대표가 법무부에 출국 정지를 냈고, 오늘 오전에는 이준석이라고 하는 그런 개 같은 새끼 사무실과 집에 압수수색이 들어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사람은 올곧게 생활을 하면서 바르게 생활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정직하지 못하면 반드시 언젠가는 그 대가를 받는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신 것처럼 기생충 좌파 한동훈 유를 철저하게 응징을 해서 완전히 밟아 없애야만이 건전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고 하는 썸네일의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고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또한 댓글로 여러분의 탁견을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방송하는데 큰 참고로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런 한동훈 같은 이런 개 쓰레기가 박근혜 대통령도 탄핵을 시키고 자기를 20년 동안 업어 키워줬던 윤석열 대통령도 탄핵을 시키고 이런 개 쓰레기는 완전히 밟아 없애야만이 대한민국이 건전하게 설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17개 혐의로 검찰에 기소했지만은 2, 3일 전에 대법원에서 17개가 무죄가 되었습니다. 이제 이재용 회장은 국가를 상대로 해서 감옥에서 2년 동안 8개월 동안 두 번 감옥 생활을 했던 것을 근거로 해서 재심 요청을 해가지고 국가를 상대로 한 피해 보상을 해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는 한동훈에게 해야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기소하는데 기소장을 35번을 바꿨습니다. 태블릿 PC 한 대가 세 개로 둔갑이 돼가지고 이렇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동훈 같은 이런 검사가 있어서 되겠습니까? 이런 검사는 없애야 됩니다. 한동훈 같은 이런 쓰레기 검사는 없애야 되는 것입니다. 저 사설이 너무 많았습니다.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